안녕하세요. 윤쌤다락방의 윤쌤입니다. 오늘은 어, 제 채널을 시청해주시는 시청자분께서 어, 그 베이커리 빵에 대한 그 메뉴를, 메뉴 가격을 한번 부탁을 하셨어요. 그래서 한번 적어볼까 합니다. 제가 수업한, 그 예전에 수업한 내용 중에 분식 메뉴가 있어요. 그것도 반응이 <laughs> 꽤 괜찮은데, 어, 이번에 베이커리에 관계된, 어, 메뉴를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음, 일단 여기 타이틀을 써볼 건데요. 저기 모서리는 여기 마스킹 테이프로 어, 붙였고요. 아, 이런 마스킹 테이프가 있습니다. 약간 밤색이 좋을 것 같아서 밤색으로 어, 붙였고, 여기는 타이틀 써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파스텔을 미리 칼로 가루를 내서 휴지로 펴놨습니다. 자, 여기 글씨는 물감으로 하면 너무 복잡할 것 같아서 음, 사각촉 매직으로 바로 하도록 할게요. 자, 여기 베이커리를 글씨를 잘 써야 될 텐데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자, 보이신가요? 베이커리. 이왕이면 글씨를 좀 재밌게 쓰면 더 좋겠죠. 여기는 그림을 그릴 거예요. 그래서 칸을 좀 남겨야 될 것 같은데 최대한 붙여서 써보도록 할게요. 베이커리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는 음, 빵에 관한 그림을 하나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이런 봉지에 <laughs> 빵이 들어있습니다. 어, 어떻게 그려볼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나? 빵이? 자, 이렇게 하고, 여기에 지금, 음, 바게트 빵이 있어요. 이렇게 빵이 있습니다. 바게트 빵. 이 모서리로 그리시면 됩니다. 착착착 잘 구워진, 어, 바게트 빵이 지금 이 봉지에 한가득 들어있습니다. 자, 여기는 베이커리라고 쓰면 좋겠는데 이게 너무 굵어서 네임펜으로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베이커리. 영어로 쓰면 더 좋겠으나 그냥 한글로 써볼게요. 그리고 이왕이면 뭐 이렇게 테두리를 해주시면 더 빵, 빵 같지 않나요? 그리고, 어, 여기도 이렇게 해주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테두리를 한번 해볼까요? 타이틀이니까요. 좀 뭔가 꾸며줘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를 어, 살짝 색을 넣어 볼게요. 자, 여기는 마카펜이 있어요. 마카펜으로 그냥 바로 칠하도록 할게요. 베이커리. 자, 이렇게 됐고요. 이제 여기 글씨도 좀 꾸며주, 이대로 두셔도 되고 약간 나는 더 꾸며주고 싶다 그러면 이런 네임펜으로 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선을 하나 그어주면 어, 또 나름 멋스럽게 되죠. 살짝 너무 길지 않게. 이 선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하시면 더 음, 멋스럽지 않을까요? 음, 이런 식으로 꾸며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먼저 타이틀을 한번 제가 적어 볼게요. 음, 여기는 소라빵, 소라빵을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어떻게 적어 볼까요? 어, 소라빵하고 그림을 한번 넣어 볼게요. 자, 보이신가요? 소라빵. 그냥 가늘게 해야겠어요. 소라빵. 왜냐하면 여기에 숫자를, 가격을 적을 거니까 칸이 작아서 이 글씨는 좀 가늘게 써야 될 것 같아요. 소라빵을 한번 그림을 넣어 볼게요. 크루아상이라고 그러죠? 크루아상. 근데 크루아상은 너무 글이 길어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laughs> 한글로 소라빵이라고 적었습니다. 이렇게. <laughs> 소라빵은 버터가 맛있어야 된다고 그래요. 잘은 모르, 잘은, <laughs> 잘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여기는, 어, 음, 뭐를 적어볼까요? 머핀을 한번 적어볼까요? 머핀. 머핀. 이 안에 이렇게 넣어서 깜찍하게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머핀. 머핀은 그림을, 음, 어떻게 한번 그, 그려볼까요? 음, 이렇게 약간 위에 볼록볼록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런 식으로. 다 하고 나서 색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면 더 머핀 같나요? <laughs> 여기도, 어, 여기도 역시 그 네임펜으로 한번 끝에를 살짝 끝점을 이렇게 해줘 볼게요. 자, 잘 보이시나요?
이왕이면 좀 멋스럽게 유럽풍처럼 <laughs> 보이게 끝점을 살짝 이렇게 선을 그어주시면 음, 좀 더 글씨가 멋스럽죠? 머핀. 그 다음에 여기는 뭘 적어볼까요? 음, 케이크를 한번 적어볼까요? 케이크. 케이크. 어, 지금 그게 <laughs> 잘 안 보시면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촬영을, 어, 종이가 워낙 크다 보니까 그렇군요. 자, 이쪽 케이크, 케이크 그림을 하나 더 봐야겠군요. 어, 케이크, 어, 조각 케이크예요. 큰 케이크는 그리기가 좀 어려울 것 같고, 잘 보이신가요? 음, 이쪽 케이크, 조각 케이크를 그냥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그린가요? 조각 케이크. 이런 식으로. <laughs> 그리고 뭐 가운데 이렇게 딸기도 하나씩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색은 조금 후에 한꺼번에 칠하도록 하겠습니다. 꾸미는 것도 조금 후에 할게요. 일단 글씨를 먼저 써야 될 것 같아요. 케이크, 그 다음에 어, 도너츠를 한번 써볼까요? 도너츠. 글씨를 이쪽만큼 더 했, 했어야 되는데, 자, 도너츠. 도너츠는 동그란 도너츠를 한 개는 서운하니까 두 개 정도 해서, 여기 사실 점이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땡땡땡땡. 조금 후에 색을 칠할 텐데 이런 식으로. 오, 파란색이 <laughs> 부러져 있네. <laughs> 전공을 못했네요, 제가. 아까 다 깎았다고 생각했는데 부러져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는 식빵을 한번 해볼까요? 자, 보이신가요? 식빵 옆으로 돌려서 한번 해볼게요. 지금 이 종이가 팔자보다 훨씬 큰 종이에요, 사이즈가. 그래서 조금 그러네요. <laughs> 식빵. 자, 여러분들은 화면을 터치하시면 네모가 떠요. 네모를 터치하셔서 확대해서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식빵. 식빵은 어떻게 그려볼까요? 음, 이렇게 잘 구워진 식빵이 있죠? 자, 이렇게 이 정도까지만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무엇을 하나 해볼까요? 샌드위치를 하나 해볼까요? 샌드위치. 샌드위치.
사각촉으로 끝점으로 하시면 날카롭게 나와요. 자, 샌드위치 그림은 또 어떻게 한번 그려볼까요? 자, 보이신가요? 음, 일단 삼각형에 어, 막 겹겹이 여러 개 있죠. 치즈도 있고 또 막 이렇게 뭔가 야채도 막 있어요. 야채도 있고 또 여기 아래 뭔가가 또 있어요. 샌드위치. 이 정도만 할까요? <laughs> 샌드위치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옆으로 돌려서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아, 종이가 너무 크다 보니까 어. 그리고 아까 여기 네임펜으로 여기 끝점을 살짝 이렇게 길게 해서 멋스럽게 꾸며볼게요. 근데 이 선이 너무 길면 또 안 이뻐요. 좀 작게 하시기 바랍니다. 또 요즘 젊은 사람들은 밥보다는 쌀보다는 빵을 워낙 좋아해서요. 쌀이 잘 안 팔린다고 그러죠. <laughs> 소비량이. 아, 전에 마트를 갔더니 그 동전이 제가 부족했어요. 그랬더니 그 직원분께서 제가 보태드릴까요? 그래요. 그래서 제가 아, 이, 그래도 되나요? 그랬더니 젊은 사람들이 동전을 안 가져간대요. 잔돈을. <laughs> 그래서 잔돈이 많이 쌓여 있대요. <laughs> 그래서 도리어 저한테 보-, 더해서 주시더라고요. 제가 좀 약간 부족했었는데 젊은 친구들은 잔돈이 남으면 됐어요 하고 그냥 가버린대요. <laughs> 요즘은 다 그런가 봐요. 자, 그 다음에 가격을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소라빵이, 예, 가격이 어느 정도나 하죠? 소라빵이 한 이천 원 정도 하나요? 이천 원. 그냥 임의로 제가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이천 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자, 이렇게 밀어서 하시면 됩니다. 어, 매직이 잘 안 나오네요. 금방까지 잘 나왔는데 조금만 쓰면 이렇게 달아져서 안 나오더라고요. 자, 소라빵 이천 원. 자, 이응은 좀 더 작게 쓸게요. 그리고 반드시 하는 것보다는 약간 변화를 줘서 이렇게 하셔도 돼요. 콤마. 그리고 여기는 더블유 원 이천 원. 자, 머핀은 어느 정도나 가격이 책정을 우리가 해볼까요? 머핀 천오백 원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천오백 원. 자, 밀어서 이렇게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응은 작게 한 번에. 큰 이응은 두 번에 쓰셔야 돼요. 근데 작으니까 한 번에. 자, 원. 그 다음에 케이크. 케이크는 조각 케이크 삼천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저희 동네는 삼천오백 원. 자, 이렇게 밀어서, 밀어서, 그리고 공간이 작으니까 이응은 좀 작게 쓰도록 할게요. 그리고 원. 그 다음에 도너츠. 도너츠는 저희 동네에서 한 천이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도너츠. 천, 이렇게. 이 곡선은, 이렇게 곡선이 나오는 숫자는 밀어서 하시기 바랍니다. 천이백 원. 이응은 한 번에, 작은 이응은 한 번에, 큰 이응은 나눠서 두 번에. 자, 이렇게. 그 다음에 식빵. 식빵이 저희 동네에서는 한 이천팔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자, 이천팔백 원. 약간 비스듬히 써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위쪽은 크게, 아래 이응은 조금 작게. 그래서 콤마 더블유. 그 다음에 샌드위치. 샌드위치는 이천오백 원이라고 한번 적어볼까요? 어, 이천오백 원. 이렇게 약간 비스듬히 밀어서, 그리고 여기가 좀 잘 안 나왔으면 이렇게 다듬으시면 돼요. 이천오백 원. 그리고 이응은 작게 한 번에 콤마 더블유 원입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나왔네요. 자, 그렇다면 이제 색을 한번 넣어 볼게요. 그 색연필로 색을 넣으니까 색감이 참 예쁘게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어, 그래서 색연필로 살짝 여기 그 다 칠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살짝 색이, 음, 색이 약간 스친다? 어, 약간 색이 있다는 정도? 어, 너무 진하다고 꼭 그 좋은 예쁜 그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이 정도? 자, 보이신가요? 연하게 해도, 어, 사실 색이 없어도 괜찮아요. 색이 없어도 괜찮은데 너무 없으면 서운하니까 살짝 칠해줘 볼게요.
봉지는, 봉지는 이 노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 파란 계열은 음식에 잘 넣지 않더라고요. 어, 빵 종류에도 웬만하면 파란색은 잘 쓰질 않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살짝. 그 다음에 여기 크림이 조금 서운하긴 하네요. 약간 명암을, 어, 이쪽에 명암을 한번 살짝 넣어 볼게요. 이렇게 조금 진한 부분이 있어야 더 또렷해지니까 오른쪽에, 오른쪽과 아래쪽에 좀 더 진하게 명암. 자, 이렇게 넣습니다. 그리고 음, 여기 앞에 뭔가 좀 빨강색이 들어가야 되겠군요. 자, 마카로 이렇게 점을, 자, 보이신가요? 앞점을 이렇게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아요. 매직이나 뭐 마카가 있으면 이렇게 보이신가요? 케이크, 도너츠, 고양이 털이 금방 묻어있네요. <laughs> 지금 고양이 두 마리가 제 옆에서 새끈새끈 잘도 자고 있습니다. <laughs> 이런 식으로. 어, 색을, 자, 소라빵도 한번 칠해볼까요? 어, 소라빵. 자, 보이신가요? 이것도 그냥 너무 진하지 않고 이 테두리 있는 정도? 테두리 부분에만 살짝 요 정도만 할까요? 그리고 케이크. 케이크도 약간 밤색이 들어가야겠죠. 그리고 노란색도 살짝 들어가고 약간 그 잼, 어, 잼 색깔 같은 주황색도 살짝 들어가고, 어, 딸기군요. 위에 지금 여기 <laughs> 위쪽에 있는, 어, 이게 딸기입니다. 딸기가 꼽아져 있습니다. 약간 여기는 좀 살짝 빨갛게 해볼게요. 빨간색이 들어가야 좀 식욕을, 맛을 돋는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식빵은 좀 더 진한 밤색이에요. 좀 더 진한 밤색으로 테두리 쪽을 살짝 칠해볼게요. 약간 더 구운 듯한 <laughs> 느낌을 연출하기 위해서. 근데 너무, 너무 까만데요? <laughs> 그냥 이 색으로 해야겠어요. <laughs> 자, 또 색을 이렇게 섞어서 해줘도 나름 멋스럽거든요. 자, 보이신가요?
여러분들도 빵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빵 엄청 좋아하거든요. 있으면 막 그 절제를 못하고 먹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자, 머핀. 머핀도 위쪽에 살짝. 또 우리가 너무 지금 색이 예, 고정된 색만 하고 있으니까 이게 약간 연두색으로 한번 아래쪽을 해볼까요? 그냥 너무 진하게 하지 않고 그냥 저는 살살살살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여기 도너츠. 도너츠는 약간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도너츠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요즘 빵집에 가면, 베이커리 집에 가면 종류가 너무나 다양하고, 오, 그리고 계속해서 개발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또 밀가루도 좋은 밀가루를 유기농으로 써서, 음, 몸에 좋은, 어, 밀을 <laughs> 밀로 빵을 만드시는 것 같아요. 자, 샌드위치도 한번 살짝. 그리고 가운데에는 뭔가 빨간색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토마토예요. 토마토. 토마토를 지금 썰어서 안에 끼웠어요. 그래서 토마토를 넣고, 그 다음에 약간 야채 느낌이 나기 위해서 녹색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 치즈가 있군요. 치즈도 하나 들어가니까 노란색을 해야겠어요. 어, 위쪽을 노란색을 했어야 되는데. <laughs> 자, 이런 식으로. 자, 제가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까요? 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뭐 여기가 허전하다 하시면 뭐 이렇게 살짝 꾸며주시면 좋겠죠? 어, 핑크 해주셔도 되고 안 해주셔도 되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한번 돌려볼까요? 어, 너무 커서 지금 종이가 좀 상당히 커서. <laughs> 자, 이렇게 자, 옆으로, 옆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자, 이렇게 나왔네요. 자, 오늘 수업은, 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윤쌤다락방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